룩 일기고 오늘은 요즘 관심이 가는 유희라는 브랜드랑 룩일기 찍어볼 거고, 허리춤에 화이트 컬러로 벨트처럼 구성되어 있는 게 아주 디테일이 좋고 나일론 소재의 바지인데 약간 라이트해서 지금 딱 입기 너무 좋고, 난 이 티셔츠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유희의 베이직 라인이거든? 근데 레이어드가 또 됐거든? 심볼 참도 장착돼 있고 손목에 레이어드된 포인트도 원단이 좀 길게 빠져있어서 마음에 들었고 꾸안꾸 룩으로 최고야! 얘는 비슷해 보이지만 코튼 폴리 소재로 된 팬츠인데 하단에 이 러플 디테일 보여? 신발 위로 떨어지는 핏이 진짜 이뻐. 스포티한데 약간의 러블리함 추가됐고 이 후드 집업은 재질이 진짜 밀도감이 있거든? 약간 오버사이즈인데 약간 가오리 핏 같기도 해. 핏이 진짜 맛집이고 모자 핏이 진짜 되게 중요하거든, 후드에서는. 왠지 모르겠는데 모자 핏 진짜 예뻐 보이지 않아? 네일하러 나가볼게! 유희가 추석에 빅 세일을 한다고 하거든? 바지도 진짜 맛집이니까 꼭 구경 가봐. 디테일도 진짜 좋거든. 네일하고 왔고 가을맞이 네일도 완성! 가을맞이 빅 세일도 만관부!